영화배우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오랜 연인인 크리스티나 산드라라는 여성이 최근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61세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배우, 모델로 활동하던 분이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지난 2014년부터 연인 관계였다고 하는데요. 둘이 처음 만난 계기는 이렇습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캘리포니아에서 그림같이 낭만적인 분위기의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데 크리스티나는 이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직원이었다고 합니다. 사장과 직원의 관계가 연인으로 발전한 거죠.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무려 33살이나 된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연인 사이가 된 후에 각종 영화제에 함께 참석하며 사랑을 과시했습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크리스티나와 만나기 전에는 디나라는 여성과 부부 사이였는데요. 디나는 리포터, 배우 등으로 활동하는 방송인입니다. 디나와 함께 살기 위해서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캘리포니아에 270억 원에 달하는 대저택을 짓기도 했습니다. 디나와는 17년 동안이나 같이 살았지만 2013년에 갑작스럽게 서로 맞지 않는 차이점 때문에 이혼했다고 하네요. 이혼 후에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대저택에는 크리스티나가 2014년부터 이사와서 함께 살았습니다. 품격 있고 단아해 보이는 외모와 좀 다르게 크리스티나에게는 어두운 과거가 있었는데요. 클린트 이스트우드와 연인이 되기 오래전에 다른 남자와 사귀었는데 그 시절 남자친구를 폭행한 혐의로 체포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진이 당시 체포되어 촬영된 머그 사진이라고 하네요. 남친을 폭행한 이유는 남친과 한 집에서 같이 살자고 했는데 남친이 거부하면서 나가려고 하니까 남친의 셔츠를 움켜잡고 목에 상처를 냈다고 합니다. 남친은 경찰을 불렀고 경찰 조사 결과 크리스티나는 술을 많이 마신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에도 둘은 결혼을 했는데요. 그 후 둘이 살면서 키우던 고양이가 없어지는 사건이 발생하자 크리스티나는 남편 탓을 하며 불같이 화를 내며 게토레이 음료수병을 남편에게 던졌다고 합니다. 그 후 전 남친과는 헤어지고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운영하던 레스토랑에서 일하다가 그와 연인 관계로 발전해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난 7월 18일 세상을 떠났다고 하네요. 사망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크리스티나가 사랑스럽고 배려심이 있는 여성이었고 매우 많이 그리울 것이라고 관계자를 통해서 전했다고 합니다.